네, 반갑습니다. 로랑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 자동차 이야기, 그 중에서도 SM6 이야기입니다. SM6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와.
와.
그 구독자들을 모을 수 있는데 1등 공신을 한 게 저의 조회수 보물이죠. 제 채널의 규모에 비해서 정말 많은 조회수를 뽑아내준 게 바로 이 SM6예요. 그래서 2년 동안 4만 킬로 정도를 탔습니다. 이 4만 킬로를 타면서 느꼈던 점들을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인 그리고 실차주의 입장에서 좀 실용적인 것들, 뭐 대단히 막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라 정말 실용적인 부분들의 장단점을 위주로 몇 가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차근차근 살펴볼 건데요. 일단 지금 보고 계신 전면부는 사실 더뉴 SM6와 이전에 출시됐던 그냥 이제 SM6의 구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더뉴 SM6를 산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그릴이라든지 이런 크롬 가니쉬가 한 줄 더 들어가고 이런 것들 일반인들도 모르고 그냥 운전자들도 몰라요. 차 좋아하는 사람들도 쉽게 구분하기 힘들어요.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딱 시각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깜빡이가 작동할 때예요. Dynamic turn signal 뭐 이렇게 말하던데, 그러니까 스르륵 스르륵 이렇게 움직이는 이거, 이게 사실 아우디에서나 보던 건데 이게 국산 중형차에서도 누릴 수 있고, 또 이게 드드드득 하면서 이렇게 가끔 막 좀 짜치게 들어가는 애들이 있는데, 부드러운 느낌, 유려한 느낌이 아주 고급감을 많이 주고, 이전 짝과 페이스리프트된 더뉴 SM6의 차이는 사실 시각적으로는 구분하기가 어렵다, 이게 작동하지 않으면. <laughs> 그리고 뭐 디테일적인 부분으로 여기 LED 매트릭스 뭐 이런 게 들어간 게 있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를 잡아서 따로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이게 진짜 꿀 옵션인데 약간 평가 절하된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한번 따로 영상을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옆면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측면부 같이 보시죠. 누구나 좋아할 만한 분명한 장점이 측면부에 하나 있어요. 바로 이 주유구입니다. 주유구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는 차거든요. 알뜰 주유소 좀 유명한 데나 아니면 동네 주유소 중에 가격이 좀 저렴한 데 가면 항상 줄이 길어요. 물론 이제는 왼쪽 주유구인 차들도 그냥 오른쪽 주유구 쪽에 줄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겨가지고 막 넣고 이러거든요. 그래도 분명한 건 이쪽 줄이 훨씬 더 빨리 빠져요. 이쪽에는 아무도 없고 왼쪽 주유구 차 쪽에는 차가 한 3대 서 있다. 근데 나는 한 방에 싹 들어가서 주유를 한다. 이때 쾌감이 개점이다. 나머지는 그냥 SM6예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뒷면, 후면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이동하시죠. 더뉴 SM6의 후면부는 이전작인 SM6의 후면부와 시각적으로 분명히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해요. 아까 앞면은 turn signal을 이렇게 작동을 해야 알 수 있었는데 얘는 그냥 분명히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죠. 이런 크롬 가니쉬도 있고요. 그리고 뭐 얘도 뭐 turn signal 똑같이 들어가 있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LED 창이 옛날에 그냥 SM6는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전체적으로 발광이 싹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로에서 많이 봤던 SM6 브레이크 등과 분명히 달라요. 그래서 한 방에 시각적으로 캐치할 수 있는 차이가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후면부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하나가 있죠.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한번 작동 영상 보여드릴게요. 저는 참고로 70만 원 정도의 르노의 순정 액세서리로 들어가는 게 액세서리로 들어가는 걸로 기억하는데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버튼이 있죠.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가 있는데 이거 현대기아가 이 손잡이 안 넣어줬다가 요걸 돼지게 먹었죠. 근데 얘는 손잡이도 들어가 있고, 네, 뭐 저는 전동 트렁크 때문에 쓰진 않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다. 그냥 넓고 깊고 그냥 일반적인 세단의 트렁크입니다. 뭐 디테일적인 거는 뭐 요런 데 마감이 잘 되어 있고, 요런 거 쇠떼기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 뭐 그런 차이가 좀 있고, 나머지는 뭐 사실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세단의 트렁크예요. 뭐 SUV에 비할 건 아니니까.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바로 가보시죠. 이제 운전석을 먼저 살펴볼 텐데, 운전석을 보시기 전에 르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문짝의 느낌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이게 분명히 느껴지는데 영상으로 전달될 방법을 제가 못 찾겠어요. 이거는 전시장 가서 한번 문 당겨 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확실히 문의 느낌이 좀 다릅니다. 이런 것들이 추측하건대 이런 부분의 차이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이렇게 문짝의 지금 마감재나 이런 부분들을 보면, 그리고 이런 고무 패킹, 그리고 두께나 이런 건 뭐 두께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문짝의 디테일들이 내가 봐왔던 차들하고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런 느낌을 좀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운전석은 사실 제가 뭐 따로 설명드릴 게 많이 없어요. <laughs> 그냥 운전석이에요. 운전석은 사실 뭐 특별히 나빴던 점이나 대단히 좋았던 점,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런 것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냥 평범해요. 그렇습니다. 르노의 장점이죠. 이게 스마트키 기능인데 가까이 가면 알아서 열리고 멀어지면 알아서 닫히는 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영상을 한번 따로 뺀 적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고 가까이 갑니다. 알아서 열려요. 자, 요 기능이 들어가는 차들은 이제 나오긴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닫고 얘를 갖고 그냥 멀어져 볼게요. 멀어지면 알아서 닫힙니다. 이거는 실생활에서 정말 편리한 기능이에요. 영상에서 보는 거랑 자기가 직접 쓸 때의 차이점이 진짜 대박으로 차이가 납니다. 엄청 좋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다. 강추드리는 옵션입니다. 이번엔 뒷좌석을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성인 남성분들이 뒷좌석을 탈 때 저만큼 키가 아니더라도 평균적인 남성분들은 탈 때 항상 똑같은 소리를 하세요. 뭐냐면 아이고 아이고. 자, 헤드룸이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legroom은 크게 나쁘지 않거든요. 발도 다 들어가고 너무 넉넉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헤드룸이에요. 저는 물론 앉은 키가 큰 사람입니다만은 그냥 일반적인 남성분들은 항상 그 얘기를 하세요. 머리카락이 닿는 느낌이 난다, 혹은 머리가 닿는다. 그냥 저도 지금 편하게 앉아버리면 머리가 닿아요. 가장 또 크리티컬한 게 하나가 있어요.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그 작동 버튼을 사람들이 못 찾아요. 보통 여기에 있어야 되거든요. 도어 트림에. 여기 없어요. 어디 있냐? 바로 여기 있습니다. Armrest에 이렇게 작동이 돼요. 자, 이게 <laughs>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일단 가운데 사람이 앉지를 못합니다. 얘를 작동하려면. 그리고 만약에 누가 이렇게 작동을 해 놓은 상태로 그냥 갔어요. 그러면은 계속 시동이 커질 때마다 그냥 사람이 없어도 계속 그냥 얘 혼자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전자는 뒤에 올 일이 없으니까 이게 켜져 있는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쉬워요. 좀 보이는데 빼놓던가 하면 좋을 텐데 왜 여기다 집어넣어 놨을까? 그리고 제가 여기 가운데 자리에 사람이 못 앉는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있지만 또 하나 뭐가 문제냐면 여기 바닥에 보시면 얘는 센터 터널이 있어요. 보시면 센터 터널이 이렇게 높게 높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 사람이 앉으면 거기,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천장도 <laughs> 자, 지금 제 다리가 혹시 보이나요? <laughs> 자, 대단히 숭하죠. <laughs> 이렇게 타면 뭐 머리에 맞추려면은 허리를 포기해야 되고, 허리에 맞추려면 모가지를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 한 군데는 디스크가 생겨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이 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성인 남성들은 탈 수 없다. 정말 애기들이나 정말 체구가 작은 여성분들만 탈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대단히 아쉽죠. 아이고, 여기 앉다가 여기 앉으니까 여기가 선녀 같네. <laughs> 자, 일단 내부의 인테리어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취향적인 문제긴 하지만 운전석 밑에, 그러니까 내 가슴 높이 밑에 부분, 이런 도어 트림 밑에 부분들, 뭐 핸들 조작부 이런 부분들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차들은 많이 봤어요. 그러나 윗부분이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차들이 비싼 차들에만 있었다라는 그런 제가 생각을 갖고 있었고, 실제로 그랬어요. 제가 탔던 차들이 위에가 블랙으로 들어있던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 사실 뭐 소재가 엄청 고급스러운 소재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눈으로 보기에 훨씬 더 고급감이 있는 이제 느낌을 주다 보니까 저한테는 되게 만족스러운 컬러인데, 또 블랙 싫어하시는 분들이면 이게 싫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저한테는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더뉴 SM6의 뭐 내장 외장을 둘러보면서 2년을 타면서 4만 킬로를 탔죠. 그 시간 동안 느꼈던 장단점들을 여러분들께 한번 안내를 드렸는데 보셔서 아시겠지만 전문적이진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로랑 이야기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